함께 소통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자, 그리고 다나카상의 강연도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셀럽 집중 탐구, 그리고 미니 프로그램 큐 앤 에이 네 개 파트로 진행되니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. 다들 모두 핸드폰 켜주시고 우리 다나카상의 입장을 모두 <laughs> 찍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혹시라도 어, 난 눈으로 담겠다 싶으신 분들은 눈으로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앞으로 매년 특급 게스트분들과 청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. 오늘 오신 게스트! 올 한 해 최고의 인기와 이슈를 몰고 다닌 게스트 누구? 목소리가 너무 작아. 누구? 여러분들이 그토록 만나고 싶어했던 바로 그 게스트 다나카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다나카!
사랑도 잊은 채 기억도 잃은 채 걸어가는 내가 너무 안쓰러워서 술을 마신 거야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田中です。 반갑습니다. 제 자리 어디예요?
아, 여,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.
아,
아, 다나카님. 어, 다리에 앉을, 자리에 앉을 때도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어, 편안, 편안하게 즐기십시오.
어머 설레요. 아, 너무 자, 즐겁습니다.
아이.
우리 다나카님 요즘에 어떻게 지내십니까?
뭐 이렇게 좋은 자리 초대 많이 받고 아이, 즐거운 자리 아, 가서 또 즐겁게 해드리고 저도 에너지 받고 그러면서 서로 give and take 하면서 아, 한국에서 정말 많은 사랑 받으면서 아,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はい, そうです.
아, そうですか.
は い.
여기 그 관악구에는 우리 다나카님과 같은 외국인 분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계시거든요.
아, そうですね. 우리 아, はい, 외국 분들이가 많이 계십니까?
많이 계시고요. 굉...
외국 외국 분이시죠?
아, 저 한국 사람, 한국, 한국, 예, 혼돈, 혼돈.
아, 本当 ですか? 아, 좀 제가 아는 한국 분들과 좀 다르게 생기신 것 같아요.
<laughs> 어떻게, 어떤 어디 약간 느낌?
아, 약간 느낌이가 좀 다르, 다르긴 합니다.
어, 어, 어디 어디 대륙 약간 느낌 있죠?
아, 대륙 어, 약간 남미 느낌이 납니다.
예.
남미.
아, 남미.
올라레, 올라레, 어. <laughs>
자, 남미 고맙습니다.
아, そうです.
자, そうです.그 관악가 관악구에 굉장히 외국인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
はい. はい. はい.
관악가가 아니고 관악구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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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김, 김가 이가 같은 겁니까? 관악가는.
관악구에 외국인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데 그 외국인으로서의 한국에서의 어떤 삶이랄까요?
はい. 아, そうです.
어떻습니까?
아, そうですね. 뭐 다, 다나카도 초반에는 어, 인지도가 많이 낮고 인기가 없을 때는 어, 많이 힘들었습니다. 하지만은 지금은 어딜 가나 또 응원해 주시고, 아, 그리고 또 다나카가 그 일본과 한국급 또 사이좋게 지내라고 항상 아, 중간에서 브릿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, 그래서 양국에서 같이 응원해주는 그런 느낌은 はい.
네. 어, 너무 다르네. 오, 그런 느낌 많이 받습니까?
そうです. は い.
또 그런 역할도 톡톡하게 하고 계시고.
토크토크 하고 있습니다.
정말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저는 어, 아, 왜냐면 아니,
우, 웃음, 웃음의 장벽이 많이 낮네요. <laughs> 웃어주는 거예요. 다, 다, 다 터지면은 사람들이 오해합니다.
아니 근데 왜냐면은 제가 너무 좋아하고 사랑해가지고 저 사실 지금 엄청 설레이거든요.
はい. 어? 本当ですか?
제가 진짜 그 이게 행사 엠씨를 하면서 연예인분들을 모실 기회가 굉장히 많은데 저 다나카님 오늘 만날 생각에 진짜 진짜 진심으로 너무 설레어가지고 저 진짜 팬이거든요.
はいはい. そうですか? はい. 아, そうです ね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아니 뒤에서 저도 사회를 보는 걸로 좀 느껴. 제가 정말 전국을 다니면서 많은 사회자분들을 만나지만 아, 진행을 너무 잘하세요.
아!
아, 예. 정말로 저 베스트 베스트 삼십 위 안에 듭니다.
ありがと う. 아! ありがとう.
삼십이라고. <laughs> 아, そうです.
아, 그때 기분 좋다 です.
중, 중간 아 중간 개그였습니다.
기분 좋다 です. 아, 그리고 또 앞으로 어떻게 어떤 활동들을 좀 계획 중이신지 궁금합니다.
はい. そうですね. 다나카는 이제 한국에서 이제 많은 어, 인기를 얻고 어, 돈도 벌고 했기 때문에 아, 이제는 좀 외국으로. 아 지금 외국이지.
오.
<laughs> 다나카도 외국이지.
아니, 랜섬 어, 어, 더 네.
아, そうですそうです. 아, 이제 외국에서 벌어서 다른 외국, 한국 말고 다른 외국 とかはい.
<laughs> 다른 외국.
뭐, 뭐 시, 시끄럽다고요? <laughs> 이상한 소리가.
그거 쉬는 시간.
아, そうです.
네.
아, 이제 외국으로 좀 어, 다른 외국 그 나가서 어, 생각이가 많습니다.
어.
지금 이렇게 영어 영어 또 영어로는 노래 이렇게 <laughs> 시끄럽지 않나요?
아, 괜찮습니다.
아, 아, そうです.
괜찮습니다.
뭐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
어, 혹시 어 그러면 어느 어느 나라?
미국 그 そうです.
오!
아메리카. 아, 아메리카에서 예전에 저희 선배님과 많은 인기를 받았거든요.
오! 네. 네.
피피에이피라고 피코타로.
네.
I have a pen, I have an apple.
네. I have a apple.
어, 애플 펜은 はい.
Apple 네. <laughs> 그러면 네.
그 분도 계시고 해서 어, 우리 피코타로 형님 같은 아, 그런 좀 글로벌한 전 세계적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가수가 되는 게 노래를 만드는 게 꿈입니다.
어, 어 그러면 빌보드 차트 진입이 목표시군요.
そうです. 빌보드 어, 올라가는 게 제 꿈입니다.
어, 혹시 할리우드는 예.
할리우드? 할리우드도 생각이 있습니다. 아, 아, 아.
오. 오. <laughs> 그러면 <laughs> 다나카로 다른 역할을 연기하는 건가요? 아니면 그
무슨 아 제가 제가요. 아, 다나카가 다른 연기를 또 할 수 있는 거죠.
예. 와.
다나카가 다른 뭐 멜로 연기 떡가 코미디 떡.
어.
어, 얼굴 엄청 크게 나오네 지금.
어, 어. 어.
야, 조또마떼나.
아, 아, 네. Cute, cute.
아 이걸 많이 이용해야겠네. そうです. 오늘 메이크업 잘 됐어요? 메이크업 메이크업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<laughs> 어, 근데 아까 전에 보니까 너무 아 근데 또 우리 다나카 스물아홉 살 청년 아니겠습니까?
はい. そうですね.
청년.